나는 사실 평냉을 내 발로 찾아간 적은 거의 없고 <clears throat> 나랑 같이 동행하는 사람이 평냉집에 가자 그러면 가서 처음 먹었던 게 시작이었어요.
음, 음.
피처링 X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줄을 서 있습니다.
나는
저는 원래 줄 서는 걸 정말 극혐하는 사람이라서 여행지에 가서도 줄을 잘 안 서서 웨이팅을 안 하는데 오늘 엄청난 냉면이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. 서울의 삼 대 냉면?
평양냉면.
네, 평냉이라고 해서 제가 또 평냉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한번 와봤는데.
아, 사실 저희가 이거 섭외할 때는 평냉을 안 좋아하실 줄 알고 기획을 했거든요.
네. 네. 아, 진짜요?
아, 어, 그러니까 저희는 저희가 기대했던 건 이거 평냉?
먹기 싫은 음식을 나에게 먹으려고요?
또 약간
현실은 어, 저 평냉 엄청 좋아해요 였어.
거기에 뭐 수육까지 먹자고 하니.
<laughs> 수육 추가요. 얼마나 맛있길래? 제가 웬만한 평냉 그래도 서울에 있는 건 가, 가봤거든요?
오, 여기 안 와보셨어요?
여기만 거의 안 와봤어.
아, 왜냐?
을밀대 나와. 이름은 많이 들어봤어.
길을
저는 사실 맛집에 대해서 크게 그게 없는 사람이에요. 이제 들어갈 것 같아요.
네, 더 들어갑니다.
들어가서 만나요.
안녕.
이게 맞죠? 네.
기억만 있어. 감사합니다. 그냥 뭘 했다, 누구랑 뭘 했다만 있고. 감사합니다. 어딘지를 몰라. 같은 의미로 어딘지 몰라. 제일 많이 갔던 데는 그 학동역에 있, 있는데 거긴 진짜 많이 좀, 좀 많이 갔어. 이름이 뭐 진미.
진미.
진미. 진미는 많이 갔고. 와. 근데 여기는 수육이 그 우리가 아는 보쌈처럼 안 나오고 고기처럼 나오네.
그쵸. 맞아, 맞아요. 예전에 진짜 평냉 좋아하시는 분하고 먹어봤는데,
음.
그러니까
여기는 살짝 그 육수가 나트륨 맛이 딱 나. 약간 적당한 짜기?
식초, 식초를 넣으세요? 안 넣으세요?
Good job. 이제 맛있게 됐어요.
음, 수육이 맛있다.
야들야들하죠?
어.
맛있어.
그럼 평냉을 그거 좀 많이 드셔보신 거네요? 여기저기.
그쵸? 여기저기 나름 먹어봤죠?
그러면 이제 레나님 생각하실 때 평냉의 기준이 있으세요? 내가 먹는 평냉 맛집의 기준. 음, 평냉을 다 먹어.
있으세요, 피디님은?
저는 이런 슴슴함.
슴슴함?
음.
평냉 근데 다 슴슴하지 않아요, 기본적으로?
어. 그리고 이 면.
나는 사실 평냉을 내 발로 찾아간 적은 거의 없고 <clears throat> 나랑 같이 동행하는 사람이 평냉집에 가자 그러면 가서 처음 먹었던 게 시작이었어요.
음. 음.
피처링 X. <laughs> 평냉을 한번 먹어보자. 근데 그때까지는 제가 평냉 맛을 모르다가 그냥 크레이에서 따라가서 먹었는데 어? 처음엔 좀 심심한데 싶었는데 뭔가 맛있는 거예요. 근데 그 국물이 엄청 맛있는 거야. 약간 그 앵, 맹맹한 그 이상한 그 국물이 나중에는 어, 텀블러에 넣고 마시고 싶다 할 정도로 뭔가 맛있어서 그때부터 이제 다니기 시작했고.
음. 음. 아.
근데 고기가 맛있긴 한데 야들야들하고 개인적으로는 그 보쌈처럼 생긴 게 더 뭐랄까 먹고 싶은 느낌, 어 그게 더 난 내 취향인 것 같아.
돼지 수육.
첫 메뉴에 이 빈대떡을 꼭 먹으라 하더라고요.
뭔가?
네.
이거 맛있다. 일단 겉을 엄청 바삭하게 익혀, 익혀서 식감이 좋아. 이거 봐, 약간 누룽지처럼. 음, 바삭하게 생겼죠? 음. 저는 처음 시켜보는 것 같아요. 평냉집에서. 음. 어디는 좀, 거기 어디였지? 압구정 신사? 뭐 이쪽 어딘가였는데 거기는 가니까 또 오, 오이 맛이 많이 나더라고.
음.
약간 오이 냉국처럼 오이의 시원한 향이 많이 나는 곳도 있었고 여기는 소, 소금 맛이 많이 나는 느낌이고.
아, 지금 국물 먹으러 오는 것 같아.
음. 전 진짜 그래요.
음.
진짜 텀블러에 가져가고 싶다.
국물만, 국물만 엄청 먹고.
오랜만이라.
아. 와, 오랜만입니다.
그러게 이 병사에는 진짜 오랜만이다. 이 냄새도 좀 나는 것 같고.
아, 이거지.
그죠? 그죠?
그치, 이게 더 맛있다.
음, 예.
육수 맛이 더 나.
음.
그래서 막 후기 보니까 뭐 저는 뭐 내 얼음 안 넣고 먹는다.
음, 그러니까.
음, 그러게. 아까는 소금 맛이 첫 맛이 많이 나는데 지금은 육수 맛이 나네. 제가 함흥냉면, 물냉면 국물은 잘 안 먹거든요.
네.
이렇게. 그냥 한두 번 먹는 정도인데 얘는 이상하게 많이 먹어.
<laughs>
<laughs> 이거만 뭐, 모음으로 해야겠다. 국물 모음.
국물만, 국물만 계속, 국물을 계속 먹어서 면보다 이제 국물이 밑에 가 있는 상태가 됐어.
평냉만 일주일 먹어야 된다고 하네요.
굳이 왜 그래야 되죠?
<laughs> 아, 이런 거 하면 안 돼.
저 T인 거 모르세요? T.
평을 한번 해주세요. 평가 한번 해주세요.
을밀대 맛있었습니다. 음. 을밀대로 오시는 분들은 그 소금 간이 되어 있다는 걸 좀 생각해 주시고, 을밀대는 가면 갈수록 맛있습니다. 얼음이 좀 녹아야 맛있어요.
음,
아, 개인적으로는 수육은 이것도 너무 야들하고 맛있었지만 저는 보쌈 형식으로 되어 있는 그게 식감이 더 뭔가 딱 이렇게 한 점 먹으면서 이건 같이 먹는 딱 그걸 선호하기 때문에 그게 조금 아쉬웠고, 어, 녹두전은 맛있습니다.
음,
처음 먹어봤는데 아주 바삭바삭하고요.
음.
김치도 괜찮고 줄만 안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네, 줄을 서야 되는 이슈가 있으면 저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줄이 문제군요. 어, 그러면 그 줄 쓴 거 다 빼고 여태까지 드셔봤던 평냉 중에 순위를 매겨보자면 몇 등 정도 할 거예요?
아, 아, 그래도 내가 평냉을 한 네 군데는 먹어봤으니까 지금까지 하면 한 다섯 군데 정도 될 텐데 중간쯤 되는 것 같아.
어, 어, 어,
중간. 어, 삼 등 정도. 하지만 인기가 많은 데는 이유가 있군요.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이걸로 과연 분량을 채울 수 있을까?
썸네일, 썸네일용 여기는 옆에 바로 중학교, 여중, 여고, 그다음에 고등학교 이렇게 엄청 몰려 있더라고요.
음, 그래서 이런 게 많나 봐.
예.
요즘 애들도 이런 걸 하는구나. 내꺼, 박제 뭐 이런 게 많네. 어, 용복이가 보이는데? 내가 아는 그 용복인 것 같은데 저거?
용복이? 그러니까
이용복 하트 여희원.
라이벌 만남.
안 돼요.
쓰고 가. 용복인 내 거야.
희원님. 희원님, 아니 내 건 아니지만 희원님께 보낼 수 없어요.
그렇죠.
공공재로 남겨야 해요. 나빴어.
그러니까
저는 연애를 안 하는 거예요.
어디요? 아,
못 하는 게 아니고.
연애를 안 하는 거야.
아,
결혼도 하면 하죠.
<laughs>
제가 못한다고 생각하세요?
아, 결혼도 하겠죠.
안 하는 거죠. <laughs> 안 긁혔어요. 왜 웃죠?
주말에 뭐 하셨어요, 어제? 금토?
어제요? 어제 뭐 했죠? 관리 갔다 왔어요. 관리 갔다가 백화점 가서 파우더를 하나 샀고 밥 먹었고 집에 와서 엄청 일찍 잤어요. 엄청 일찍, 낮에. 거의 저녁에. 그래서 이상하게 깼어요. 열한 시인가? 그때 깼어.
밤 열한 시에 이렇게
못 자고 아침까지 있었죠, 또. 영화를 하나 봤어요. 위험한 관계라고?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나온
뭔가 제목이 완전 자극적인데.
영화인데요. 근데 그 스토리가 되게 많이 리메이크 됐었어요. 그게 원, 원작이 따로 있고 소설인가가 원작일걸요, 아마? 그래서 아마 우리 그 스토리 자체는 되게 많이 알려져 있어.
음, 음.
굿윌 헌팅.
아, 맞아. 그거.
나 그 맷 데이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
어,
아니, 맷 데이먼이 짱이야.
맷 데이먼도. 맷 데이먼 지금 최근 근황 볼까요?
최근 그랑 뭐 영화 찍고 있어.
근데 맷 데이먼도 두부상은 아닌데?
그런가? 나 맷 데이먼 뭐 너무 멋있던데. 아, 그치. 두상 아니지. 약간, 약간 남자다운 스타일이지.
그죠?
맷 데이먼 너무 멋있지 않아요?
멋있죠, 맷 데이먼.
옛날부터 난 멋있다고 생각했어.
저는 멧돼지고 뭐.
최근에 뭐가 최근 없어요?
<laughs> 저는 멧돼지고 뭐. 영화를 좋아하시는군요.
원래는 진짜 좋아해서 하루에 막 세 개도 보고 영화관도 막 가서 두 편 연달아서 영화관 가서 보고 이럴 정도로 좋아했었어요.
어, 어,
음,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고 뭘 하나를 최애 영화?
위험한 관계?
<laughs> 로맨스론 저는 보통은 타이타닉이라고 얘기하긴 하는데
어, 타이타닉.
근데 좋은 영화가 너무 많죠, 사실.
난 타이타닉 진짜 여운이 엄청 엄청 오래 갔어.
타이타닉은 나 완전 아기 때 티비로 잠깐 잠깐 나와서 근데 엄마가 보지 마 이래가지고 <laughs> 약간 나, 내 몰라 막 그렇게 보다가 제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본 건 성인 돼서였는데 왜 몇 년 전에 한번 개봉했잖아요.
저도. 맞아, 맞아.
맞아요.
그래서 제가 그거를 어릴 때여서 영화관 못 가서 가서 못 본 게 한이 돼서 봤거든요.
도화질로.
영화관 가서. 와, 다시 봐도 영화관에서 보니까 진짜 멋있더라.
요즘 또 F1이 핫하거든요. 아까 영화 말씀하셨던.
아, 네네.
어, 레이싱 카페를 한번 가보려고요.
레이싱 카페가 있어요?
이거, 어, 어. 오십일 초.